잘 좀 봐주, 봐줄게요. 자, y가 삼 빼기 이 아이라고 했거든? 그때 필요한 게 지금 x 구하고 z 구하고 w 구해야 돼. 오메가 x 구하는 식을 써볼게요. x. 자, x라는 거는 좀 문제를 좀 볼래? x는 a라는 계산하래. 근데 a라는 건 이 둘이 서로 어떤 관계라고 했지? 부호가 반대인 관계죠. 부호 반대. 그러면 y라는 부호를 반대로 해주면 y라는 부호를 반대로 해주면 x야. 이해돼요? 그 얘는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 아이예요. 간단히 나오지. 그죠? 자, 여기는 y는 삼 빼기 이 아이니까 이거 부호 반대한 게 바로 x입니다. 자, 이번엔 얘 z를 구해볼 거야. z. 자, z는 어떻게 구하면 되냐? 이 둘 사이에 어떤 관계 있는지를 보니까 이 둘 사이에는 이렇게 보니까 뭐야 이게? 켤레 복소수인 관계에 있다라고 했거든. 켤레 복소수. 맞아요? 이해돼요? 지금? 둘이 켤레 복소수? 아니야? 요거 이해했어? 다시 봐봐. 여기 보면 이렇게 놨어. 제트 원이 마이너스 Z랑 같대. 이 둘이 서로 부호가 반대란 뜻이야. 아, 제트 원이 Z에 마이너스 붙인 거니까. 부호가 반대잖아, 서로서로. 그지? 맞죠? 그러면 여기 있는 y라는 거 요거에 부호를 반대로 해주면 x가 되잖아. 여기 보면 요 노란색의 관계는 둘이 부호가 반대인 수라고 한 거거든. 그렇게 생각하는 게 편한 거야. 요 식에 직접 대입해서 계산할 생각 하지 말고. 이해하죠? 관계가 뭔, 뭔지를. 부호가 반대다. 아예 확실히 돼요? 어. 그럼 x는 나와 이렇게. 그러면 z를 구해야 오메가 구하잖아. w. 그 z와 y 사이는 어떤 관계가 있냐? 요, 요 그림 보는 거야, 요거. 요 그림이 바로 요거잖아, 요거, 요거. 어? 제트 삼이라는 게 Z에 바 씌운 거랑 같대. 서로 켤레 복소수다 이렇게 얘기해 준 거야. 관계가. 그죠? 되죠? 그러면 Z는 Y의 켤레 복소수와 같다. 삼 더하기 이 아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편하죠. 관계를 찾으라고. 관계. 자, 마지막으로 가볼게. Z와 W는 B인 관계가 있다라고 얘기했거든. Z, W는 B인 관계. 자, 얘는 어떤 관계냐? 역수 관계에 있다라고 얘기해 준 거지. 맞죠? 그럼 따라서 W는 Z의 역수다 이런 얘기야. 그죠? Z 역수. 그럼 얘는 삼 마이너스 이 아이, 삼 마이너스 이 아이 곱해 정리만 해주면 되겠죠? 정리 안 하고 해도 될 것 같은데 할게 그냥. 자, 구 더하기 사 하면 십삼이고요. 삼 빼기 이 아이죠.
자, 이제 다 했어요. 자, 구하는 거 봅시다. W분의 X제곱이야. 자, W분의 X의 제곱. 자, 그러면 W는 그대로 쓸게요. 십삼분의 삼 빼기 이 아이. X라는 건 어, 일분의라고 쓸까? 이거의 제곱입니다. 그죠? 됐나요? 이거 제곱. 자, 그러면 이거 약분해봐. 약분 되지 이거. 마이너스 일. 부호가 반대니까 약분하면 마이너스 일. 따라서 마이너스 십삼의 제곱이죠. 백육십구. 끝.